안녕하세요. 스웨덴디자인공작소 디자인실장 김지훈입니다. 오늘은 왜 모두가 웜톤을 사랑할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따뜻한 인테리어의 과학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웜톤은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편안한 아늑함을 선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웜톤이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웜톤이 공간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알아볼게요. 그럼 웜톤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빨강, 주황, 노랑이 있는데요. 빨강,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는 빨간색은 식욕을 자극하고 심장 박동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이닝 룸이나 거실의 포인트 색상으로 사용하면 활기찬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주황, 따뜻함과 편안함을 나타내주는 주황색은 사회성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거실이나 패밀리룸에 적용하면 가족 간의 대화와 유대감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노랑, 희망과 긍정을 상징하는 노란색은 창의성을 자극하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주방이나 홈 오피스에 사용하면 생산성과 활력을 높일 수가 있어요. 웜톤은 이러한 색상들의 조화로운 조합을 통해 공간에 따뜻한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각 색상의 특성을 이해하고 적절히 활용함으로 우리는 공간의 분위기와 기능을 최적화할 수가 있습니다. 웜톤이 감정에 미치는 영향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적 각성. 오코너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빨간색과 주황색은 뇌 편도체를 자극하여 감정적 각성을 유발하는데요. 이는 심장 박동수 증가와 호흡속도 상승으로 이어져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을 높입니다. 두 번째, 긍정적 정서. 웜톤은 엔돌핀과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만드는데요. 이로 인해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전반적인 행복감이 증가합니다. 세 번째, 사회적 상호작용. 웜톤은 사람들 간의 상호작용을 촉진하는데요. 주황색과 노란색이 있는 환경에서 사람들은 더 개방적이고 친근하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함으로 우리는 웜톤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원하는 심리적 효과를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웜톤으로 공간을 변화시키세요. 공간의 목적을 고려하여 적절한 웜톤을 선택해보세요. 거실은 편안하고 아늑한 light warm tone을, 홈 오피스는 집중력을 위해 두 톤 이상 다운된 톤을 사용해보세요. 따뜻한 색 온도의 조명을 사용하여 웜톤의 효과를 극대화해보세요. 엘이디 조명의 색 온도를 삼천에서 사천 케이로 설정하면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웜톤 색상의 쿠션, 러그, 커튼 등으로 포인트를 주어 공간에 따뜻함을 더하세요. 나무 소재 가구도 웜톤과 잘 어울립니다. 웜톤과 쿨톤을 적절히 조화시켜 균형 잡힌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웜톤 벽에 쿨톤 액센트를 더해 시각적 흥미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팁들을 활용하여 여러분의 공간을 따뜻하고 매력적인 공간으로 변신시켜 보세요. 웜톤의 과학적 효과를 이해하고 적용함으로 단순한 미적 개선을 넘어 실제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